안녕하세요. 품격 있는 부자가 가득한 세상을 꿈꾸는 롤렉스입니다. 오늘은 돈의 흐름을 이용한 부동산 사이클과 최적의 매수 매도 타이밍을 알아보는 시간이죠. 부의 타이밍 그 네 번째 시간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들려드릴 내용은 부동산 사이클과 가격의 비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과연 부동산 가격은 어떠한 원리로 생기게 되는 것일까요? 어떠한 이유로 상승하고 어떠한 이유로 하락하는 것일까요? 여러분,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제가 그 비밀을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경제학에서 시장 가격은 공급에 대한 수요의 비율에 따라서 결정된다고 했습니다. 그럼 부동산 가격도 마찬가지일까요? 예, 기본적으로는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 부동산도 경제의 한 현상이고 또 재화이니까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공급이 넘쳐나는 지역은 가격이 하락하게 되어 있고요. 공급이 부족한 지역은 가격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바로 그러한 수급의 불일치 때문에 부동산 사이클이 생긴다고 지난 방송에서 누누이 말씀드렸죠. 다만 이러한 수급 불일치에 의한 가격 결정은 지방의 경우 더욱 두드러지고 서울이나 수도권, 특히 경기 일부 지역의 경우에는 단순히 수요 공급의 법칙이 아니라 상대적인 수요 공급의 법칙이 작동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드릴 부분이 바로 그러한 상대적인 법칙이 어떠한 요인들에 의해서 작동하는지 그에 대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먼저 부동산에서 말하는 공급은 어떤 것일까요? 바로 입주 물량입니다. 입주 물량은 한 지역에 1년 동안 공급되는 물량을 말합니다. 즉, 착공하고 분양하고 약 2, 3년 후에 입주를 하게 되죠. 그 입주 물량을 순수한 공급으로 칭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입주 물량에는 또 다른 변수가 있는데요. 그중 하나가 재건축으로 인한 멸실 물량입니다. 즉, 재건축을 하게 되면 철거를 하게 되죠. 철거를 하게 되면 그만큼 공급이 줄어들게 되겠죠. 따라서 전체적인 공급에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그리고 이번 상승장을 통해서 두 가지 변수가 이 공급에 또 등장을 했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임대사업자 등록입니다. 지난 2017년 8.2 대책을 발표하면서 정부는 임대자들의 안정적 생활을 위하여 임대사업자 활성화 대책을 펼쳤죠. 그래서 당시 그 영향으로 현재까지 약 150만 호에 달하는 주택이 등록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150만 호에 이르는 주택수만큼은 앞으로 공급 물량에서 잠기게 되는 물량이 되겠죠. 적지만 않은 물량인 것 같습니다. 다주택자들 많은 분들 또 많은 부동산 보유자들 가운데는 정부의 양도세 강화책으로 인하여 증여를 택했죠. 매도하기보다는 자식에게 증여를 해서 다음 정권 때 혹은 부동산 침체기가 왔을 때 양도세가 완화되면 매도하기 위하여 증여의 방식을 택했습니다. 그만큼 또 공급이 일정 부분 잠기게 된 현상이 발생을 합니다. 시장에 나올 물량이 줄어드는 것이죠. 그럼 수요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인구수의 5%를 보통 한 지역의 유효수로 보는데요. 이 유효수요가 바로 1년 동안 필요한 한 지역의 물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부동산 매매에 참여하는 참여자들을 우리가 실제적인 수요자라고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러한 기본적인 공급과 수요 외에 다른 변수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가격의 비밀은 바로 이 두 가지에 있는데요. 그중 한 가지는 바로 거시경제, 특히 저는 그 중에서도 유동성을 꼽습니다. 즉, 지난 하락기 2008년 9년 이후 지난 2013년까지 정부의 부동산 완화 정책으로 인하여 유동성이 정말 엄청나게 풀렸죠. 1100조가 넘는 사상 최대의 유동성이 풀렸다고 합니다. 그 결과 부동산 시장으로 그러한 유동성이 흘러들어왔고 그로 인해서 지난 상승장에 크나큰 역할을 했죠. 또 그 밖의 거시경제 요인으로는 전세가율, 거래량, 또 미분양, PIR, 금리, 국제경제와 같은 다양한 요인들이 존재합니다. 뒤에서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또한 정부의 정책 역시 빼놓을 수 없는 가격 결정 요인이 되겠습니다. 즉, 상승장 때는 규제를 통해서, 하락장에서는 완화를 통해서 정부에서는 시장에 개입을 한다고 했죠. 또 국토부나 각 지자체에서 발표하는 개발 호재들, 교통 호재들이 상승장과 맞물릴 때 또 부동산 가격 상승에 큰 일조를 하게 됩니다. 여기서 또 하나 부동산 시장만에 있는 재밌는 현상이 또 하나 발생을 하는데요. 이렇게 주변 여건이 마련되게 되면 수요에는 N승이 붙게 됩니다. 그리고 바로 이 N승은 심리, 언론, 가수요, 강사, 담합 등의 이름으로 발생이 되는데요. 제가 시장의 심리가 형성되려면 돈과 사람이 모여야 한다고 했습니다. 즉, 이렇게 시중에 돈이 풀리고 수요가 늘어나게 되면 자연스럽게 추세가 형성되고 그러한 추세를 바탕으로 심리가 불타오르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심리가 붙게 되면 언론에서 가세하죠. 누구는 한 달 만에 1억을 벌었네, 누구는 2억을 벌었네 하는 이야기들이 지면을 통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투자자들은 물론 일부 투기꾼들도 성행을 하죠. 즉 가수요가 붙습니다. 그리고 지난 PD수첩에서도 나왔듯이 일부 강사들의 일탈이 시작되죠. 그리고 급등기 마지막이면 여지없이 나타나는 아파트 담합이 발생하게 됩니다. 바로 이렇게 다양한 요인들에 의해서 부동산 가격은 때론 상승하고 때론 하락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2016년 말부터 2018년까지 급등기가 펼쳐졌죠. 먼저 공급적인 측면을 보시면 수도권은 이 당시뿐만 아니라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입주 물량이 역대급 입주 물량이 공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급이 부족했던 과천이나 분당과 같은 지역들, 또 개발 호재가 넘쳐났던 하남이나 광교, 또 광명, 그러한 지역들을 빼놓고는 대부분의 지역에서 이번 상승장에서는 큰 어떤 기운을 또는 그러한 추세를 만들지는 못했었습니다. 그 외의 지역은 안타깝게도 하락하는 모습 또는 약보합, 강보합 정도의 모습이었죠. 서울은 어땠을까요? 서울도 이 당시에는 공급이 늘 부족했습니다. 유효수요에 비해서 공급은 25,000호에서 많게는 한 32,000호 정도 늘 유효수요를 밑도는 그런 정도의 공급이 지속됐죠. 그래서 당시를 돌이켜보면 많은 전문가들이 공급이 부족해서 서울 집값은 어떠한 대책으로도 잡을 수 없다 하고 호언장담을 하기도 했던 시기이죠. 그럼 분자 쪽 측면들은 어땠을까요? 공급이 부족한 만큼 수요적 요인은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즉 전세가가 점차 상승하면서 미친 전세값 시기가 오게 됩니다. 따라서 전세 수요가 일부 매매 수요로 전환하게 되죠. 그러면서 수요가 늘어납니다. 그리고 유동성은 넘쳐나던 시기였죠. 단 하나 정책적인 측면에서는 2016년 말부터 서서히 규제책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문재인 정부 들어서면서는 지금까지는 규제 일변도의 정책이죠. 그래서 정책적인 측면에서는 악영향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분모인 공급 측면은 적은 반면 분자인 거시경제 상황 또 수요적인 측면은 월등하게 높다 보니 자연스럽게 수요가 폭발하게 되겠죠. 즉 사방에서 심리가 몰려들게 됩니다. 수요가 몰려드는 거죠. 그리고 이러한 때 바로 가격의 급등장이 펼쳐지는 거고, 이러한 급등장의 추세, 이때의 심리는 아무도 못 말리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정부의 어떤 규제도 단기 효과밖에 바라지 못하죠. 따라서 부동산 가격도 급등을 하게 되겠죠. 다만 안타까운 것은 이러한 급등장 마지막에 나타나는 분들인데요. 바로 상투를 잡는 분들이죠. 제가 지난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투자의 세계에서는 정말 안타깝게도 많은 분들이 주식시장의 용어를 빌리면 대다수의 개미분들은 그러한 상승장의 마지막에 몰립니다. 뒤늦게 학원 가서 공부하시면서 투자의 기회를 엿보지만 이미 가격은 저 멀리 달아난 상태죠. 그러다 보니 발만 동동 걸으며 투자를 못하시고 그렇게 또 시장을 떠나가십니다. 그 중에 몇몇 분은 끝없이 상승하리라는 환상 속에서 투자를 하시게 되죠. 상투를 잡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하락장 속에서 많은 심적 고통을 겪게 되는 것이죠. 그럼 현 시점의 상황은 어떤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4월, 5월 마찬가지죠. 공급적인 측면을 보시면 수도권은 여전히 입주 물량이 넘쳐납니다. 당분간은 가격 상승의 모멘텀을 찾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어쩌면 이번 상승장 마지막까지도 반등을 못하고 마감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서울은 어떨까요? 서울 역시 지난 12월 말 송파구 헬리오시티의 입주와 함께 입주 물량이 유효수요를 초과하는 시대로 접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올해 내년까지는 계속해서 공급이 더 많은 시기가 될 것 같습니다. 반면에 거시경제 상황은 어떨까요? 이미 시중에 풀린 많은 돈들이 부동산으로 잠겨져 있습니다. 또 새로운 유동성을 창출해주는 대출이나 전세는 어떤가요? 대출은 정부에서 그야말로 역대급 대출 규제로 옥죄고 있죠. 또 전세가도 급등기 이후이기 때문에 지금은 갭투자로 들어갈 수 있을 만한 지역이 거의 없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유동성 부분도 안 좋은 쪽으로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또 정부의 정책은 어떻죠? 여전히 완화책을 내놓을 기미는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 제일 먼저 죽는 것은 심리입니다. 그래서 수요적인 측면에서도 보시면 심리는 이미 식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언론에서도 상승 쪽보다는 하락을 점치는 기사들이 더 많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전체적인 수요 또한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부동산 가격도 하락을 하게 되겠죠. 여러분도 제가 지난 상승장 그리고 현 시점의 시장 상황을 보여드린 것처럼 이러한 가격의 원리를 통해서 현 시점을 늘 바라보셔야 합니다. 5월, 6월, 7월 그런 식으로 매달 연습을 해보세요. 그렇게 1년, 2년 지속하다 보시면 놀랍도록 인사이트가 쌓이실 거고요. 또한 내공 또한 무협 용어를 빌리자면 상갑자 이상 쌓이게 되실 겁니다. 초절정 곳으로 가는 길이죠. 그럼 부동산 가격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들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가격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들은 비단 앞에서 말씀드린 몇 가지 주요 변수들 외에도 수많은 변수들이 존재합니다. 자료에서 보시는 것처럼 부동산 요인, 경제 요인, 또 기타 국제 요인을 통틀어 약 40, 50여 가지의 변수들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저 역시 사업을 하고 있고 아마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 각자 생업이 있으시고 또 아이들 케어하시느라 시간이 충분하진 않으시죠. 또 우리가 전문가가 될 것도 아닌데 이러한 변수들을 모두 꿰고 있을 이유도 없습니다. 이 중에서 주요한 몇 가지만 알아도 시장에 대한 대응을 해나가기에는 정말 충분합니다. 오늘은 이 중에서 제가 주로 참고하는 몇 가지 변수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부동산 요인인데요. 저는 가장 중요한 요인으로 수요와 공급, 즉 입주 물량과 전세가율을 봅니다. 이 두 가지로 부동산 상승기와 하락기를 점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기타 미분양 물량, 시계열표, 또 거래량 등을 통해서 매도자 매수자의 심리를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심리를 바탕으로 또한 상승과 하락에 대한 그러한 시장의 변화를 예측해 볼 수 있겠습니다. 또 하나 등장한 게 이번 상승장에서 PIR이라는 용어죠. 소득 대비 주택가격 비율. 이 또한 앞으로는 유의 깊게 살펴봐야 될 요소가 되겠습니다.
경제적 요인 중에서 제가 가장 유의 깊게 보는 것은 바로 유동성 부분입니다. 즉 정부가 유동성을 푸는 방향으로 가느냐 조이는 방향으로 가느냐에 따라서 상승과 하락에 대한 예측을 해볼 수 있겠고요. 또 그 밖에 대출을 규제하느냐 완화하느냐도 굉장히 중요한 변수죠. 이번 9.13 대책으로 인해서 그 효과를 다들 실감하고 절감하셨을 거예요. 또한 세금과 금리 또한 무시 못할 변수죠. 마지막으로 기타 국제 요인으로 저는 학군을 가장 중요시 여기고요. 왜냐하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교육률이 정말 놀랍잖아요. 또 실제로 학군이 좋은 지역에 있는 아파트만 사실 수 있어도 절대로 잃지 않는 투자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정부 정책도 중요하죠. 이번 9.13 대책 정말 어마무시했죠. 그리고 또 하나 살펴보아야 할 것이 세계적인 경제 흐름 속에서는 G2의 흐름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즉 미국과 중국인데요. 특히나 요즘 아직도 미국과 중국이 수개월째 무역전쟁이 해결의 실마리가 보이지 않고 있는데요. 이 결과에 따라서 우리가 수출 주도형 국가이기 때문에 수출 비중도 가장 큰 나라들이죠. 그래서 이 결과에 따라서 우리나라에 미치는 영향도 상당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일부 경제학자나 또 미래학자들 중에서는 2019년 말 그리고 2020년에 전 세계적으로 경제 충격이 올 것이라고 아마 예언을 하고 있는데요. 지난 IMF나 금융위기급에 그러한 경제 충격이 온다면 부동산 시장은 정말 그야말로 나락으로 떨어질 수도 있겠죠. 오늘 방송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부동산 가격은 기본적으로 공급에 대한 수요, 즉 수급의 법칙에 따라서 움직이지만 또한 유동성을 비롯한 거시경제 그리고 정부의 정책에 따라서 그 가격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이러한 가격 결정의 원리들을 깨우치고 매달 매달 체크해 나가는 습관을 들이실 때 부동산 인사이트를 키우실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부동산 가격의 원리, 부동산 가격의 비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이 부동산 공부를 해나가시면서 두 가지만 잘 아시면 인사이트를 쌓는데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중 하나는 바로 지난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부동산 사이클의 원리, 그리고 또 하나는 오늘 말씀드렸던 부동산 가격의 원리, 두 가지입니다. 이 두 가지만 잘 아시면 여러분들이 부동산의 흐름, 부의 흐름에 누구나 올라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존재하는 디테일들, 상세적인 내용들은 또 제가 앞으로 여러분께 꾸준히 여러분과 함께 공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게 힘을 주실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저와 함께 부의 흐름에 올라타실 분들은 알람까지 맞춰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저는 초울트라 품격추구 아저씨 초품아 롤렉스였습니다. 여러분 행복한 부자 되세요. 다음 방송에서 봬요.